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믿음, 불신앙, 두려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과 은혜를 나누어 보고 싶습니다. 아, 귀신 들린 아들을 어, 고쳐달라고 데려온 어, 그 사람의 그 일을 해결하지 못하니까, 제자들이 해결하지 못하니까 예수님께 이제 고쳐달라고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꾸짖습니다. 제자들도 꾸짖고 믿음이 없는 세대, 또 이 할 수 있거든 해주십시오 하니까 <laughs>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느니라고 말씀하셔요. 그렇습니다. 무엇을, 근데 우리가 무엇을 믿어야 되는 게 중요하죠. 여러분, 감정을 믿습니까? 아니면은 그냥 믿습니까? <laughs> 근거 없이 믿으면 안 돼요. 아무거나 믿고, 뭐 주먹을 믿는다, 돈을 믿, 믿는다, 뭐 부처님을 믿는다. 그게 아니라 우리가 믿어야 되는데 그 믿음의 근거는 말씀입니다. 말씀을 믿는 것이지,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믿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팩트예요. 그리고 그것을 믿는 것, 페이스, 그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내 감정, 필링은 그것을 따라가야 되는데 우리는 감정이 먼저 가고 <laughs> 내 감정을 믿음이 받쳐주길 바라고, 또 말씀이 뭐, 그러니까 우리가 믿어야 됩니다. 무엇을 믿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는데, 내가 죽을까, 내 죄 때문에 뭐 잘못될까, 저주를 받을까, 뭐 명예를 잃을까, 평판이 어떻게 될까, 내가 잘 될까, 인기가 있을까 없을까, 돈이 뭐 건강, 이게 아니라 누가복음 십이 장 오 절에 보면 마땅히 두려워할 자를 두려워하라. 죽은 후에 지옥에 던져넣는 권세를 가진 그를 참으로 두려워하라. 예수님께서 참으로란 말을 썼을 때는 <laughs> 정말 두려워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십니까? 뭐 악몽을 두려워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두려워해야 할 분이 누굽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 마지막 날에, 아, 마지막 날에 우리가 이제 생의 마지막 날, 영원한 그 영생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실 때 너는 너의 믿음이 어디 있는지 보여달라 그러면 여러분의 그 신앙을 어떻게 보여드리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의 불신앙을 보여드리겠습니까? 여러분, 불신앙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겁니다. 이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믿지 않으면서 믿는다고 하는 거, 외식하는 것도 싫어하시지만 믿음이 없는 것을 싫어하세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 말씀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이 말씀, 여러분 믿어지지 않으세요? 그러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말씀이 나에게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말씀이 내게 적용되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고, 또 무엇을 믿습니까? 죄사함을 위하여 흘리는 예수님의 언약의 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예수의 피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죄사함의 권세와 능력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외에는 없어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그쵸? 거룩하게 하고 깨끗하게, 피로써 우리가 씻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죄사함 받고 어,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는 것이지, 예수님의 피 외에는, 예수님 외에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즉 천국의 그 입장권, 열쇠는 예수님의 피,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셔서 우리가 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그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것이 될까 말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시작하셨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것이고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는데 내 눈에 보이지 않는다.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 저렇게 말한다는 중요하지 않아요. 사람들이 심판합니까? 사람들이 구원합니까? 아닙니다. 평판이 나를 의롭게 합니까? 아닙니다. 예수의 피가 나를 의롭게 합니다. 우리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여러분 우리 회개해야 합니다. 불신앙을 회개해야 합니다. 노아의 방주에서 그 심판이 있었잖아요. 몇 사람만 구원받는 거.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에 심판, 불심판이 있었잖아요. 그것이 우리에게 지금 없다고 해서 우리가 심판받지 않고, 않고 우리에게 종말이 없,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도 반드시 그날이 올 텐데 지금 눈과 귀를 지으셔서 그것을 모든 것을 보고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듣고 우리 중심을 아시는 주님께 내 믿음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 어, 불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그 믿음, 불신앙을 불식시키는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